밴쿠버 이틀차입니다 제가 어제 기차타고 가면서 자고 비행기 타고 가면서 자고 막 이래가지고 늦게 잤어요 그래서 지금 한 10시인데 오늘은 스탠리파크를 한 바퀴 뛰려고 합니다 제가 어제 밤에 도착해가지고 창밖 풍경을 좀못 보여드렸는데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You won't care. 건데기를다 건집니다. 와, 근데 이거 순대, 피순대, 당면순대아든요 맛있어. 맛있어. 안고서 파는 맛. 음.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아니 되게 부끄럽다 이렇게 하니까 그때 오랜만에 사람이 많아서 어, 그 보입니다. 어디야

저는 친구들이랑 헤어져서 이제 호텔 와서 좀 쉬다가 다른 친구들이랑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I want to oh. go. ㅋㅋㅋㅋㅋㅋㅋㅋㅋ <laughs> <laughs> 어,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다 음식을 쏙 다른 거 아유, 없어 없어. 어. 없어 나는 약간 그... 가난한 유튜버 <laughs> 아니면 이거를 유튜브에서 한 편을 내가 세워놔야겠다 어? 언니 거기서 강요해야 돼 자유의 압수수육이래 아오 쉐이크 오케이 아 쉐이크? 예아 이건 진짜 로컬들만 알수 있는 음식점이다 나 혼자 여행 왔으면 절대 몰랐을 거야요 Today I, I am time, time. traveling 말씀해 주시죠 소감이 어떠신가요? 행복합니다 <웃음> <웃음> 안녕하십니까 오늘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홍성관입니다 와... 아 아. 아. 어, 어때요? 어 별로예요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홍성관입니다 <laughs> 와. 옆으로 나와서 인사하셔야죠 아 이렇게? 네. 우리 건방지게 진영이 <laughs> 결혼하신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그거 반응 없어요. 얼마면 메이크업할 죠 처음이라면. <웃음> <웃음> 네, 지금 이 친구 결혼식 끝나고 약간 숙소 들어와서 좀 옷도 좀 갈고 씻고 친구들이랑 식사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양복을 입었더니 <laughs> 힘드네요.